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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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my shit, that's my wave. Do it like that and I repeat. Don't be scared, I ain't afraid. Just like that, come my way. That's my.
시작해.
어떻게 하는 건지 봤어?
음.
다 중국어네.
아유. 야, 너 무슨 말이야? 여기, 여기 하지 마- 아- 않고 이 밑에다 감았네.
응. 응, 갈색인 부분.
잘생긴 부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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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워.
너 머리 감았지?
안 감았어.
어, 왜 이렇게 말 안 들어? 머리 질 너무 안 좋아. 왜?
아파.
어, 완전히, 완전히 그냥 풀지도 않아. 이해가 안 돼, 진짜. 이런 사람 진짜 처음 해봐. 뭐라고?
다쳤으면 아가리 닫고 가만히 있으라고.
아, 진짜.
끝.
오빠.
여러분 잘 나왔나요? 일단 이거는 <laughs> 이따가 말려봐야지. 물을 살짝 묻히고 수건 좀 닦아. 잘 보이나? 이거는 거의 육 개월? 어쨌든 이거 진짜 한 번 살 때마다 한 다, 네다섯 개씩 사는 것 같아. 그냥 솔직히 클렌징 폼은 뭘 쓰든 다 비슷비슷해가지고 만큼 짜고 제가 루나를 이용해서 세수를 하겠습니다. 뒤에 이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누르면 이렇게 바로 진동이 되거든요. 이제 이렇게 딱 비비면 돼요.
이렇게 세수를 루나 쓰리로 갈아탔습니다. 이거는 진짜 한 번 충전하면 거의 한 일 년? 매일매일 써도 최소, 최소 반년은 충전 안 해도 돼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기계 자체가 솔직히 어, 세수하는데 뭐 이렇게 큰 돈을 써? 저도 처음에 그렇게 생각했는데 써보고 아 진짜 잘 샀다. 이건 돈 쓸만하다. <laughs> 그렇게 생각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이번에 쓰리가 나오, 나온 거를 제가 제품을 협찬받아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원래도 제가 협찬이 안 들어왔어도 이거를 되게 추천해드렸을 것 같아요. 짜잔! 얼굴을 당기기 전에 이러면 진짜 이거 개노답 안경. 아니 아니. 사실 지금 이미 렌즈를 꼈어요. 그때 염색할 때. 눈썹을 했고요. 타오바오에서 열 개, 열 개 쟁인 속눈썹이거든요. 아 맞다, 이 풀. 그냥 제일 인기 많은 거 샀는데 이거 좋더라고요. 진짜 짠 거 보이시죠? 그리고 이제 가져다 붙이면 돼요. 이렇게 얘를 콕콕 묻혀서 아이라인을 갈색이랑 검정색 두 개를 같이 씁니다. 그래서 이 갈색으로 먼저 그린 거, 그린 거. 그리고 아이라인을 그려줬으면 색이랑 이 색 두 개로 대충 위치를 보고 이 하이라이터.
이걸로 반짝거리는 것도 줄까요? 살짝 끝! 여기 점막 사이사이 살짝 이 진한 검정으로 이 렌즈 위에, 렌즈 위에 떠있는 점막만 저의 최애 블러셔 바로 나스 이렇게 살짝 하고
여단오님, 언제까지 할 수 있어요?
다 했는데 푸시아 핑크
푸시야 핑크는 무슨 말이야? 어?
이 색깔 이름
어허, 체인지야, 너. 나한테 짜증내. 난 물어보는 건데.
아... 머리를 말리고 왔습니다. 여기가 갈색이었는데 그래도 꽤 괜찮게 됐죠? 오늘은 시간이 많으니까 옛날부터 고데기 물어보셨는데 오늘에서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밀리리터일 거예요 아마. 제가 옛날부터 쓰던 건데 중국 올 때는 그냥 이것만 들고 와가지고 주로 이것만 씁니다. 백칠십 도, 저는 백칠십 도로 해요. 이렇게 절반을 나누고 약간 여기 위에 뚜껑? 절반을 꽂아줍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하면 돼요. 너무 쉽죠? 좀 더 가까이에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한 거 넘기고 한 바퀴 돌리고 기다립니다. 빼서 돌리고 이렇게 끝까지 말아줍니다.
이렇게 일, 이, 삼. 그리고 풀, 풀 이렇게 풀 때는 살살살살 이렇게 풀어주고 빠르게 손으로 다시 말아줘요. 말면서 이렇게 모양을 좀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이렇게 좀 살짝 이렇게 밑으로 당기면서 이게 딱 제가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됐죠? 쪽에 나오는 이런 머리가 있거든요. 시간이 많을 때는 여기도 한번 지져주면 예뻐요. 예쁘죠? 이쪽도 안에서 밖으로. 그때 뭐예요?
오늘 컨셉은 캠퍼스 컨셉.
예. 아, 캠퍼스 컨셉이야?
응.
자두 어디 가요?
엉덩이 엉덩이 봐봐.
<laughs> 엉덩이 흔드는 거 봐. 차 타러 가자. 지금 코로나 조심해야 돼.
그 치즈빵 사주려고 많은데 봐봐, 그, 그 빵 엄청 유명해.
这个会员是有两种的，一个是二百六，一个是六百八的。
我知道，我要二百六的。是地下的还是地上的也可以？地上的也可以，只有地下的是吗？
地下的，
地上的不行是吗？
地上的我不太清楚。先加入购物车，加了吗？
加了。
嗯，然后这边填写一下我们这边地址。
收货地址吗？
嗯，最好是本人的，只能一张人的一个人的照片。
이거 쓰면 돼? 저 찍을게.
아, 다시 찍어.
됐어 이거.
다시 찍어.
됐어 이거.
在你们手机里的话，最好是你自己讲。
啊，那我要再换个头像是吧？
嗯，最好是这样。
那我再换一下。 따 따라와봐.
와. 와.
이거 초콜릿 안 사도 돼? 금방 크리스마스인데. 응, 맞아.
아, 너무 귀엽다. 귀여워.
그 뭐지?
Body wash?
맞아, body wash랑 어, 여기서 다 수입하는 거야.
어, 이거 한국 거다. 어.
일단 다 너 필요한 거.
이렇게 좋은 데를 왜 이제서야 데려왔어?
어, 그 앞에서 시간이 없잖아. 왜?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소스.
이것도 하나 사?
어?
이것도 하나 사?
아니.
어, 이 마늘 맛이 다 향기가 나오는 거잖아. 맛있어.
너 먹고 싶어?
치킨 찍어서도 먹고, 피자 찍어서도 먹고.
응.
아니, 너 혼자서 집에서 항상 밥 안 먹어잖아. 그래서 이게 다 해서 떡바로 안에다가 뿌려서 떡밥 끓여서 그냥 계란 풀어서 안에 먹는 거요. 그쵸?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나는 이게 더 좋아 보여.
그럼 이거 하나 사자. 쓰자, 그럼. 사자, 그럼. 이거는 그냥 유배, 유배 십만 원 이거. 아, 이 안에다가 유자가 있고, 이 바...
나도 처음 보는 거야. 아니, 맛이 없을 것 같아. 이거는 땅콩이랑 초코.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다.
어, 그럼 사, 그럼.
에이, too much.
뭐를 too much? 이거 초콜릿이야. 맞아. 어, 씨발, 이거 맛있어.
트러플 초콜릿 맛있지.
이거 진짜 맛있어.
살 오지겠죠?
엄청 부드럽고.
강아지지. 설마 사려는 거 아니죠?
나도 들어가지도 않아. 약간,
어, 이제 안 해.
어, 스탑, 잠깐만, 스탑. 이거 단순히 그냥 말린 거야.
좋은 거 발견했어?
이거 좀 주지 않아요? 저도 미치게 죽을 것 같은데.
이런 거 좀 작작 사라. 자두 질렸거든?
네가 자두도 아니어서 네가 어떻게 알아? 나 그 노란색 좀 땡겨.
이거 사겠어?
약간 농촌 사람의 그냥.
이제 없어. 이거 존나 맛있대.
맞아, 이거 맛있어. 나도 알아서 이제 이거 그냥 사려고 왔는데.
저기
근데 우리 음료 그런 거 안 사?
음료?
어, 씨발, 이 머사에다가.
<gasps> 우와. 우와.
나중에 아빠한테 하나 사줘야 돼.
얼마야?
이거?
삼만?
오백, 응, 오백만 원.
오백만 원?
이게 천만 원, 이 원조가 천만 원. 이 항아리, 이 항, 항아리 천만 원.
천만 원이라고?
마오타이 중국의 제일 비싼 술 그 마오타이야.
어, 이거, 이 항아리도 마오타이야?
이 항아리도 마오타이, 이 항, 이거도 마오타이.
어, 대박이다.
그냥 약간, 맛,
옛날에 샀던 이런 작은 거는 비싼 것도 아니었네.
이런 거? 아, 이건 비싼 거 아니야.
어, 근데도 비싸, 사실.
그럼, 그러면 이 말 뜻은 우리 와인 사지 마라? 이거 샹핀이야, 샹핀.
아니,
하나 사 먹어?
오백 좀 비싸.
어, 이거 맛있어, 이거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어. 아이스 와인이야. 이거 진짜 맛있어.
빨리 저 음료수 찾으러 가자.
하나만 사, 하나만 사.
아,
하나만 사. 아이고.
여기 맛있는 거 너무 많아.
만두도 있잖아.
와.
얇은 피 만두, 군 만두.
야, 치즈볼도 있어.
비비고 만두 안 사?
비비고 질렸어. 또 다른 맛있는 만두 없어?
어, 이게, 이게 사실 혼돈이야.
아,
아니, 아니면 여기 오늘 여기까지야.
맞아.
열 개, 여기 열두 개.
그 열두 개. 아, 너무 많다.
사자 그래. 구워서 먹으면 이런 성격 맛이지. 아니야?
뭐 하나, 이거 두 개 빼자, 그럼. 두 개 다.
두 개 다 배?
다음에 와서 또 사서 해.
그래. 약간 고기 사는 거야. 야, 근데 이 성격 맞아?
다음에 와서 여기 와서 사.
없으면은.
아유, 있어.
아, 씨발. 가서 먹고 싶잖아. 이게 손으로 확 들어서 먹어서 얼마나 고소해. 이거 뭐 만져봐. 이게 따뜻한 거 봐봐. 어, 나 하나 사면 안 돼? 다?
이제 없어. 막 계산하러 가자. 이거 어떻게 들고 걸어가?
뭐라, 일단 그냥 가봐.
야, 너무 많이 샀어. 이거 밀기도 어려워.
扫一下就好了，是吧？OK。